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출발부터 끝날 때까지 딱딱딱딱 팩트를 알려드리는 더팩트티비 고성싸다낚시 박우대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어느 순간 저희 팩트티비에서 진짜 뭐 맛집만 딱딱 집어서 소개를 해드리는 그런 지금 유튜브, 유튜브 채널로 자꾸 이 변형이 되어가는 것 같습니다. 그 내용인 즉 저희가 뭐 계속해서 이제 경기가 너무 좋지 못하다 보니까 뭐 계속해서 이제 이벤트를 하고 또 할인된 제품을 소개를 해드리고 정말 가성비 갑, 예, 몰랐던 그런 정보들을 드리다 보니까 제가 뭐 맛집 소개라고 이렇게 뭐 농담 삼아 말씀드렸는데, 낚시 쪽에서도 굉장히 뭐, 어, 다양하고 좋은 아이템들이 많이 나와 있고 정말 뭐 상상도 하지 못할 금액에 또 좋은 제품이 출시가 되어 있는데도 불구하고 몰라서, 어, 예, 사용을 하지 못하거나 구입을 하지 못하는 분들이 좀 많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또 찾아보고 찾아보고 해서 오늘 또, 어, 제품을 한번 소개를, 어, 시켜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를 시켜 드릴 제품은 브랜드부터 알려드리면 아오맥스입니다. 저희 팩트에서 지난 시간에 아오맥스에서 출시가 되었던 아, 삼만 원대의 이 갯바위 구명복 한번 소개를 시켜 드렸는데 반응이 정말 좋았습니다. 판매도 좀 많이 되었다고 하시던데 그만큼 제가 이제 저렴하고 괜찮은 제품을 소개를 해드려서, 어, 많은 분들이, 어, 구입을 정말 잘했다, 어, 잘 입어, 잘 입고 있다, 고맙다 이런 댓글을 제가 보니까 저도 참 기분이 좋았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시간에 아오맥스 브랜드에서 출시가 된 또 제품을 한번 소개를 시켜 드릴 건데, 아오맥스라는 브랜드는 제가 설명을 좀 드리면, 어, 이 중저가대로 정말 거품이 없는 가성비 갑 브랜드입니다. 제품이 정말 저렴하면서도 질도 좋고 정말 실용도도 좋은 그런 제품이고요. 자, 오늘 소개해 드릴 제품은 아오맥스 다용도 소품 케이스입니다. 자, 소품 케이스라고 하면 뭐 말 그대로 앞에 지금 나와 있는 요게 소품 케이스거든요. 요렇게 세 가지인데 색상은, 어, 레드, 자, 선명하고 세련된 레드 케이스, 그리고 깔끔하고 무난한 블랙 케이스. 자, 요렇게 사이즈가 세 가지입니다. 대중소, 그냥 뭐 이렇게 대중소 이렇게 세 가지인데 처음에 구입을 하면 요렇게 들어가 있거든요. 자, 요거 한번 제가 언박싱이라고 해서 한번 꺼내 볼게요. 그냥. 자, 요렇게 돼 있는데, 자, 큰 사이즈를 빼면 제가 중간에 또, 어, 중자 사이즈가 또 있고, 중간 사이즈를 또 빼면, 예, 이렇게 또 작은 사이즈가 또 나옵니다. 자, 요렇게 요렇게 세 가지가 한 세트입니다. 한 세트. 자, 제일 궁금하신 게 아마 가격일 겁니다. 가격. 세트가 이 세 가지를 다 해서 가격이 얼마냐? 이만 이천 원이더라고요. 이만 이천 원. 요것도 마찬가지로 이만 이천 원, 이만 이천 원. 이게 뭐 다른 뭐 일산 브랜드나 이런 브랜드에서 보면 하나에 한 이만 원 전후 정도 가격으로 출시가 되어 있어요. 그 쉽게 얘기하면 이게 하나 가격으로 이 세 가지를 다 드린다는 그런 말씀이거든요. 근데 제가 가격만 저렴하고 제품의 질이 뭐 품질이 좋지 못했다고 했으면 아마 소개를 시켜드리지 않았을 건데, 보니까 질도 사실 너무 좋아요. 제품 질이. 야, 이거를 솔직히 저는 아오맥스라는 이 브랜드가 대단한 게, 이 구명복도 제가 이 뭐 삼만 원대로 정말 저렴하게 어, 출시를 해서 소개를 시켜드렸었는데, 이 가격이 어떻게 나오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자, 오늘 요 제품을 한번 제대로, 제대로 소개를 한번 시켜봐 드릴게요. 자, 설명은 나와 있는 대로 제가 설명을 한번 드리겠습니다. 자, 스테인리스 프레임. 자, 변형과 부식이 없는 프레임은 어, 자립성과 형태를 뭐 유지합니다. 이런 건데, 요 마무리 요런 부분들이 아주 뭐 견고하고 튼튼하게 잘 되어 있어서 요 모양을 그대로 어, 유지를 뭐 잘 합니다. 예, 그리고 소재가 고급 이브이에이 소재, 어, 겉면이 뭐 오염에 좀 강하고 뭐 묻고 이러면 잘 닦이고 오염이 잘 되지 않는, 예, 그런 소재로 되어 있고요. 자, 겉면에 속이 투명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안에 이제 뭘 넣었을 때 선명하게 뭐 한 번에 잘 보입니다. 뭐 이런 식으로 안에 뭐 제가 무슨 제품을 넣었다고 하면 이런 식으로 속이 뭐 잘 보이기 때문에 안에 뭐 요거는 제가 찌도 한번 넣어 봤거든요. 이런 식으로 찌도 한번 넣어 봤는데 찌도 안에 뭐 굉장히 뭐 잘 들어가고요. 큰 사이즈는 제가 뭐 릴도 넣고, 예, 이렇게 뭐 선글라스도 넣고 이렇게 해놨는데, 용도는 뭐 굉장히 다양합니다. 저희가 뭐 낚시 어느 장르든 상관없이 루어든 선상이든 어떤 장르든 뭐 출조를 갈 때 따로 이제 뭐 채비, 소품, 뭐 원줄, 목줄, 기타 등등 릴 뭐 여러 가지 뭐 웜 뭐 이런 것들을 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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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담아서 뭐 보조 가방이나 태클 박스 안에 이제 넣어서 어, 다니는 어, 그런 용도로 하면 되고요. 어, 어, 뭐 세 가지 보시다시피 사이즈가 이제 출시가 되어 있고 크기가 세 가지입니다. 대중소, 예, 이렇게 뭐 방수 기능, 투명캡, 스테인레스 프레임, 예, 이렇게 되어 있고, 또 뭐 지퍼, 예, 미끄럼 방지 지퍼, 손잡이도 굉장히 견고하고, 예, 이렇게 여기 보면 입체 일체형, 예, 열로 압착을 해서 잘 떨어지지 않는답니다. 여기, 예, 요 부분이 아주 견고하게, 예, 이렇게 열로 딱 해서 압착을 잘 됐기 때문에 견고하게 잘 되어 있고, 또 뭐 방수된다고도 또 설명을 드렸고, 자, 사이즈는 제가 간단하게 한번, 어, 설명을 좀 크기를 설명드릴게요. 자, 요거 S 사이즈 같은 경우는 어, 가로 세로 이십일 센티미터, 십이 센티미터, 높이 십오 센티미터고요. 그리고 M 사이즈입니다. M 사이즈는 가로 이십사 센티미터, 그리고 십삼 센티미터, 높이 십칠 센티미터, 그리고 큰 거는 가로 이십칠 센티미터, 그리고 십사 센티미터, 그리고 십구 센티미터, 예, 요렇게 대중소로 되어 있고, 어, 무게도 뭐 굉장히 가볍네요. 이백십 그램.
소자는 이백, S 사이즈 이백십 그램, 그리고 M 사이즈는 이백오십 그램, 예, 그리고 L 사이즈는 삼백 그램으로 굉장히 가볍습니다. 크기는 제가 요 뭐 이미지 표로 한번 띄워 드릴 테니까 이렇게 한번 보시면 되고, 어, 가격이 이 세 가지를 다 해서 이만 이천 원에 뭐 기능이나 소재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오늘 소개를 한번 시켜봐 드리거든요. 자, 마지막으로 정리를 한번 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어, 아오맥스에서 출시가 된, 어, 뭐 소품 다용도 소품 케이스인데, 어, 세 가지, 어, S 사이즈, M 사이즈, L 사이즈 세 가지를 다 해서 가격이 이만 이천 원, 굉장히 저렴하게 출시가 되어서 소개를 시켜 드리고요. 특징은 뭐 속이 투명해서 안이 잘 보이고, 예, 그리고 뭐 방수 소재의, 어, 견고한 손잡이, 예, 그렇게 뭐 요렇게 뭐 열 처리돼서 튼튼하게 이렇게 잘 돼 있는, 가격도 굉장히 저렴하면서, 어, 기능도 좋은, 어, S 사이즈, L 사이즈, M 사이즈 세 가지를 다 해서 이만 이천 원, 색상은 검은색 그리고 레드 색상 요렇게 두 가지가 출시가 되어 있습니다. 소품 케이스 필요하신 분들은, 어, 정말 질도, 어, 좋고 가격도 저렴한 세 가지 세트에서 이만 이천 원이니까 필요하신 분들 구입해서 사용을 하시면 되고요. 구입을 하시는 방법은 첫 번째 고정 댓글, 어, 구매 링크를 걸어 드리겠습니다. 골로 들어가셔서, 어, 구입을 하시면 되고, 아오맥스라고 또 별도로 검색을 하셔서 뭐 아오맥스 홈페이지 들어가셔도 다양한 제품들이 있으니까 요 제품도 있고요. 직접 구입을 하시면 됩니다. 자, 다음 시간에 또 새로운 정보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잘 구입을 하셔서 잘 사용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